네, 이번에는 또 어떤 분이 준비를 하셨나요?
제가 바로 준비했습니다. 또 지금 여름이잖아요.
네.
거의 여름이 아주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여름에 딱 맞는 아이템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여름에 딱 맞는 아이템.
수영복 비키니?
저도 수영복 생각했는데.
아, 제가 그 아이템을 공개하기 전에 여름철 패션에 혹시 좀 가장 신경 쓰는 부분들이 뭐가 있나요?
신발이나 백이요.
여름에도?
백.
여름에.
선글라스. 여름하면 이제 다들 또 선글라스 많이 쓰시잖아요.
맞아, 맞아.
이 선글라스 하나로 또 나를 표현할 수 있거든요.
중요하죠.
저 노메이크업일 땐 또 그만한 게 또 좋은 게 없어요.
맞아요.
그죠? 근데 저는 선글라스지만 저는 액세서리에 더 중심을 두는 편이거든요. 여름에는 그냥 화려한 거 이거 하나 한쪽만 해도 그냥 되게 편하고 포인트를 줄 수 있죠.
맞아요. 면티 하나에 화려한 귀걸이 이런 게 또 포인트가 되죠.
맞아요.
보통 그렇게 선글라스나 액세서리로 이렇게 여름 패션을 돋보이게 하는 분들이 꽤 있지만은 이 여름의 패션의 완성, <laughs> 활용 정점을 찍을 수 있는 핫한 아이템이 있습니다.
네.
무엇이요?
뭐죠?
뭘까요?
바로 요 클러치.
짠짠!
아,
이게 어울리네요.
아, 느낌 나지 않습니까?
네네네. 괜찮네요.
아주 멋이 나지요.
지퍼가 앞에 진짜 레더 같은.
맞아요. 사실 그냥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런 백 하나 이렇게 딱 들어주면 패션에 또 이렇게 완성이 되잖아요.
오, 여기 저 진짜 잘 클럽 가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포즈가 남달라요.
네.
근데 오늘 지금 입은 핑크 블링 블링 그 드레스, 리틀 드레스랑 실버랑 매치가 굉장히
그러게요.
이게 또 연예인들이
완전 완전 어울려요, 언니는.
네.
이게 또 연예인들이 뭐 어디 가시나요?
아니, 잠깐만. 누가 안 주네, 자꾸.
이거 하나 드려?
아, 제가 멋지게 이렇게 주려고 그랬는데 왜 그래요?
아니요.
어울리지 않나요?
어울려요.
모든 옷과? 그쵸?
그러니까 이게 연예인들이 이렇게 공항 패션 이거 아닙니까? 이렇게, 이렇게 그 파파라치
아이, 공항 패션. 네. 파파라치요?
기자분들한테 찍힐 때도 이게 공항 패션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, 사실.
그럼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들어주는 게 여름에
네네.
사실 요즘 그 슬리피 씨가 얘기했듯이 뭐 연예인들이 공항에서 이런 클러치백을 들고 사실 이게 80년도에 제가 어렸을 때 다 유행했던 거예요. 요즘 유행하는 또 이거 플러스 허리 벨트백 이런 또 백.
맞아, 벨트백.
근데 사실은 이 백이 계속 유지가 안 됐던 거는 우리나라에서 약간 좀 어깨 이렇게 있고 힘 있는 분들이
맞아. 일수 찍으러
아,
일수 찍을 때 많이 쓰셔가지고.
요 클러치백을.
네.
모든 남자들이 허리백 아니면 이 백을 꼭 들고 다녔어요. 근데 이게 다시 온 거고 제가 지금 보니까 굉장히 요즘 패션 트렌드하고 너무 잘 맞아 떨어지게 이 블링 블링하고 반짝반짝이라고 그러죠.
맞아.
그런 느낌의 소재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모든 패션을 슬리피 씨 말대로 완성시킬 수 있는 좋은 아이템.
근데 이것도 이 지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채업자 같지 않습니다.
아, 진짜 클러치백들이 다 너무 예뻐요. 뭔가 여성들의 마음, 남성들의 마음, 어떤 백을 좋아할지를 잘 읽어서 만든 그런 제품들인 것 같아요.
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지금 황보 씨가 아까 들었던 저기 그린빛이 나는 이 가방도 굉장히 예쁘네요.
그러니까 나는 황보 씨가 저거 딱 골랐을 때 놀란 게 뭐 놀란 건 아니고 이렇게 알고 있었죠. 황보 씨가 뭐 이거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프렌치 스타일에 굉장히 세련된 이렇게 coordination을 늘 해요. 내가 봐도.
네네네.
근데 지금 황보 씨가 든 저런 그린색, 그린이라고 그래.
그런가?
저거 약간 야광 연두라고 해야 되나요?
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, 진짜?
그런 컬러의 어떤, 그런 컬러의 지금 약간 입은 드레스랑 그거랑 굉장히 매치가 잘 되고 지금 현재 우리 그 전 세계적으로 뭐 블링 블링 이런 느낌, 반짝 느낌이죠.
녹색. 제가 녹색 엄청 좋아하거든요. 뿌리 포인트.
이게 강력 대세예요. 빈티지와 믹스해서. 제가 요 백 잠깐 보고 처음에 느꼈던 게, 아, 이 회사는 약간 패션 트렌드하고 부합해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아니, 종류가 너무 많아서 우리 슬리피 씨가 조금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제가 이 클러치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한 번만 줘보실래요?
네.
그러니까 이 클러치백들이 그 초록색 창, 녹색 창,
네네. 네.
네.
그 네이땡,
네.
네.
네이땡 아시죠?
네.
네.
거기서 쇼핑에서 네이땡 쇼핑 그 창이 있지 않습니까?
알죠, 알죠. 네.
거기서 베스트로 팔렸던 제품들이에요.
이렇게 보니까 그냥 청바지에 흰 티 입고 이거만 딱 들어도
네.
네.
패셔니스타 될 것 같아요, 진짜.
포인트.
네.
맞아요.
그쵸.
그리고 요즘 사실 클러치는 뭐 꼭 밖으로도 이쁘면 밖에서 쓰긴 하지만 저는 클러치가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어떤 가방을 가져가도 그 안에 나오는 거 그대로 옮기는 편이어서 작은 것도 그만 나름대로의 또 이유가 있고 또 큰 건 또 큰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.
그러니까 안에 있는 수납 공간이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, 가방이.
맞아요. 안에 이제 공간도 확실히 좀 넓게 되어 있어서 뭐 요즘 아무리 이쁜 클러치라도 안에 들어갈 게 없으면은 들고 다니기가 불편한데 뭐 화장품이나 핸드폰, 지갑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
그렇죠, 그렇죠.
충분히 들어가네요. 카메라까지 들어가겠어요.
사이즈라서 심지어 네.
계약서 종이랑 딱 맞는데 A4 용지?
<laughs> 이렇게 여기 여유 공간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
예전에 같으면 넷북도 들어갔을 텐데.
그리고 이 백이 굉장히 화려한데 요즘 또 에코백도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. 에코백 하나만 들기에는 좀 뭔가 너무 캐주얼하고 그럴 경우에는 에코백을 들고 이런 클러치를 갖다 약간 반짝거리는 클러치를 갖다 하나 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패션 센스죠.
맞아요. 그 안에 뭐 있어야 돼 또. 그날의 기분 따라 컬러별로 들면 좋겠네요.
그런 방법도 있네요.
아, 근데 저는 좀 덜렁덜렁하는 스타일이라서요. 약간 이 클러치만 들고 다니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약간 줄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떨어뜨리지.
아, 그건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
이게 요거 일수 찍을 때?
이게
<laughs>
스트랩?
스트랩이랑 또 체인줄이 또 안에 다
네.
아, 또 있어.
들어있습니다.
오, 좋다.
아, 저게 그거 아닌가요? 나 저 벨트인 줄 알았더니 보니 크로스로도 멜 수 있겠네요.
저것도 아마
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고.
맞아요.
한번 달아볼까요, 여기?
이거는 뭐, 네. 여기 있네요.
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봤을 땐 좀 남성분이 들어야 할 만한 그럴 수도 있는데 요거를 하는 순간 여보 오늘은 자기가 메고 나가. 여보 이렇게 여성용이 됐어요.
예쁘다.
오.
귀엽다.
새로운 느낌이에요.
오늘 집 일찍 들어와. 월급 받아와 막.
그렇죠.
예, 너무 좋네요.
남녀 공용으로도 쓸 수가 있겠네요.
이 액세서리 포인트 하나로 여성용이 됐어요.
네네네. 또 제 마음에 쏙 드는 게 이제 주부들은 약간 알뜰하고 또 다시 쓰고 바꿔 쓰고 이런 걸 또 하고 싶은데 이런 스트랩 끈이 있고 요거를 내가 쓰지 않는 집에 그냥 장롱 속에 넣어뒀던 안 쓰는 가방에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저는 아까 벨트인 줄 알았어요, 이뻐서.
네, 그러니까 좀 날이 더워지고 좀 그러다 보면 또 무겁고 답답한 가방보다는 또 가볍게 이렇게 클러치백을 들어서 좀 여름에 좀 패셔니스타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?
네네. 네.